안녕하세요. 출산을 교육하고 여러분에게 순산 에너지 팍팍 전해드리는 둘라 로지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신생아 특징 다섯 가지 알려드릴 건데요. 만약에 지난번 영상 못 보고 오신 분들은 여기 영상 꼭 보고 오세요. 오늘 알려드릴 신생아의 특징 첫 번째는 성인보다 높은 체온을 가진 아기. 아기는 처음 태어나면 체온이 삼십칠 도에서 삼십팔 도 정도인데요. 성인보다 체온이 높죠. 그런데 생후 이, 삼 일 정도가 되면 삼십칠 도 안팎으로 안정이 돼요. 하지만 아기 체온이 높다고 해서 방안 온도를 높이면 no no. 아기들은 외부 온도에 민감하기 때문에 방안 온도는 이십이 도에서 이십삼 도 정도, 어른이라면 약간 쌀쌀하다 이런 느낌이 들 정도의 방안 온도가 가장 쾌적하고요. 습도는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맞춰주셔야 됩니다. 만약 가습기를 쓰신다면 가습기 청소는 꼼꼼하게 해주시고 가습기로도 적정 습도가 맞춰지지 않는다면 젖은 빨래나 숯을 이용해서 습도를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묽은대변. 아기들은 묽은 대변을 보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모유 수유를 하는 아기들은 설사와 같은 대변을 보고 혼합 수유를 하거나 분유를 먹는 아기들은 그보다 조금 되직한 변을 보는데요. 아기가 태어난 지 삼, 사일간은 진녹색의 변을 보기도 하는데요. 아기가 엄마 뱃속에 있을 때 태변을 보는 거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후에는 노란색 변 또는 녹색 변을 봅니다. 아기가 아플 때 병원에 가면 변은 어땠는지, 수유는 언제 했는지 이런 것들을 물어보니까 병원에 가셔야 한다면 이런 걸 잘 기록해 뒀다가 병원에 갈 때 꼭 챙겨가세요. 세 번째, 아기 피부. 아기 피부는 눈에 바로 보이는 거다 보니 아기 피부가 조금만 이상해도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신생아 여드름이나 비립종은 매우 흔합니다. 신생아들 보면 노란색 피지 여드름이 코나 뺨에 나타나기도 하고 작은 물집이 또 코나 뺨에 이렇게 번지기도 하는데 이러한 건 치료 없이도 수주 안에 없어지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고요. 아기들이 종종 심하게 울면 얼굴이 자색이 되기도 하는데요. 이건 너무 많이 울어서 그런 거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건강한 아기들은 일, 이 주가 지나면 또 분홍색을 띠기도 해요. 하지만 아기가 만약 청색을 띈다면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그런 걸 수도 있으니 발을 조물조물 이렇게 만져주시고 베이비 마사지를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번째, 자주 토하는 아기. 아기들은 소화기관이 미숙하다 보니까 식도나 위 경계부의 괄약근의 미숙으로 인해 역류 현상이 자주 일어나기도 하는데요. 모유나 분유를 먹고 줄줄 흘리거나 토하기도 하죠. 하지만 돌 정도가 되면 대부분 호전이 되는데 만약에 너무 자주 토하거나 분수토를 하는 아기라면 모유나 분유를 먹는 중간중간에 트름을 좀 계속 시켜주는 게 좋고요. 모유나 분유를 먹고 난 후에도 트름을 시켜주지만 바로 눕히지 않고 좀 더 충분히 안아준 다음에 눕히는 게 가장 좋겠죠. 아기들이 이렇게 토하는 경우가 잦다 보니 역류 방지 쿠션이라는 것도 있는데요. 역류 방지 쿠션을 써보신 분들은 생각보다 아기가 여기에서 잠을 잘 자고 오랫동안 써서 유용하게 썼다 이런 후기가 많으니까 여러분들도 역류 방지 쿠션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신생아 모로반사. 큰 소리가 나거나 몸의 위치가 변할 때 아기들이 무의식적으로 반응을 하게 되는데요. 손바닥을 쫙 펴고 감싸 안듯이 이렇게 팔을 뻗게 되죠. 이런 모로반사 때문에 신생아들은 꽁꽁 싸매기도 하는데 만약에 날씨가 너무 덥거나 습하다면 아기들 태열이 올라오거나 피부 발진이 일어날 수 있으니 이럴 때는 속싸개보다는 스와들업 같은 걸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신생아 특징은 아니지만 소아과 고르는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아기를 키우다 보면 한두 번은 꼭 병원에 갈 일이 생기는데요. 이때 대학병원을 가야 되나 아니면 동네 개인병원을 가야 되나 너무 고민이 되실 것 같아요. 그런데 신생아의 경우는 면역이 약하기 때문에 대기 시간도 길고 사람이 붐비는 대학병원보다는 개인병원이 나을 것 같고요. 개인병원은 집에서도 가깝고 아무래도 대기 시간도 짧고 진료비도 저렴하죠. 동네 소아과 중에서 평점이 좋고 과잉진료도 없는 병원으로 다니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통 아기들이 아파서 병원 갈 때는 언제 수유했는지 배변했는지 아기의 뭐 체온은 어떤지 이러한 것들을 기록해서 가져가시는 게 가장 좋아요. 궁금한 것도 미리미리 메모해서 한꺼번에 다 물어보시면 병원에 가실 때 훨씬 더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 오늘도 신생아 특징 다섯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오늘 영상 많이 도움이 되셨나요? 궁금하신 건 댓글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꾹꾹꾹 잊지 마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